오, 스타트 처음. 아이고.
지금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직 삼십 분 남았어요, 형님.
도, 출근 도장만 찍으면 되는 거야?
아, 당직이 전화로 받는 신고가 있고, 저기, 저희 행정망에서 하는 게 있거든요.
아,
행정망이 본부 거여서 그건 무조건 해야 되고.
들어가서?
네, 근데 어차피 저희가 당직이 일직인데, 아, 뭐죠?
어, 어, 음,
재택인데, 저녁에는, 그건 어차피, 어차피 집에 있는 컴퓨터 노트북으로 해야 돼요, 어차피. 그래 놓으니까 그게 되는 걸 알고는 있는데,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아, 저 출근했는데 사람 있길래, 씨. 일단 얼버무리고 나왔는데. <laughs> 까비.
아, 늙었나? 아, 방향, 방향 회전이 안 돼.
다섯 골씩 넣어가면서 늙은다 하면 그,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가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그 늙은이만도 못한.
아니야. 이 내, 내, 내 원래 거시기가 지금, 아니, 나의, 어, 내 지금 맥시멈이 안 나와.
아, 기대치가 있는데, 그러니까 형님 자체의 기대치가 있는데, 아, 형님, 그래, 그래 치면 저도 체력 안 좋아져요. 옛날에 숨 헐떡거리면 저 다 약간 의지 차이라 생각해요.
야, 저, 저번에 나왔을 때 장원이 밟히고서, 이게 지금 도움 닫기가 안 돼, 왼발이.
아유, 살살 해야죠, 형님.
왜 없어?
도움닫기 같은 거 해도 골은 넣는다. 몸소리 이겨, 그거는.
미치겠구만.
콜 해야 돼, 콜.
이쪽에 수비가 너무 전환이 안 돼.
반대, 넓은데 보면 되는데 자꾸 좁은 데로 가니까.
어, 너무 전환을 안 해. 어, 너무 공수를 안 해.
그게 편하게 하면 있는데. 아, 근데 여자 특징이 보면, 이 팀 특징이 보면은, 일단 쉽게 쉽게 하는 게 없어요. 다 끌어요, 일단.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렵게 안 해요.
쉬워. 대하기가 쉬워. 우리 같이 빠른 애들이 많은 팀은 대하기 쉬운 거야.
그리고 일단, 이게 빠른데 패스를 한다 이러면 더 어렵겠는데, 다 일단 치고 도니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지금 재근이만 고생하는 거야.
싸움 같은 게 안 돼요. 그냥 치는 거 막으면 한 칠, 팔을 다 맞추니까.
수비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하려니까 얘네가 힘들지.
그죠?
뺄 줄도 알아야 되는데.
막 이런 거, 아, 형님, 형님이었으면 넣었다, 이거.
아, 백민이 알려줘야겠네. 아. 어?
형님이었으면 넣었다, 이거.
아.
발만 대면 저래 되는 거는, 뭐, 발목 이런 거 상관없지, 형님.
그러니까 위치 선정들이 좋아서 그래. 그리고 얘, 우리, 어, 애, 우리 팀이 애들이 패스가 좋아.
와, 좋아. 그렇다.
그래 내가 살 수 있는 거지.
<laughs>
애매하게 가면은 나는 이제 말짱 도루묵이지.
그게 다, 그게 다 그력이지.
그냥 고스트야 나는.
빼! 반대!
아, 형님 나중에 저기 축구, 저기 축구 안 하시죠, 형님?
응. 나 원래 했었어.
아이, 축구 생각해봐야 형님. 저기 나이 막 환갑된 어르신들 장난 아니거든요. 그런 분들이 뭐 피지컬 가지고 있어요. 다 저기 뇌지컬이랑 저걸로 하는 거지.
연륜이지. 바리바리 안 껴도 한다고, 그런 분들은.
아, 아니 그런 분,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게, 그게 잘하는 거야. 어.
백날 뺏으려고 해서 못 뺏어요, 그런 분들.
그러니까 그, 그게 연륜이야.
무서워가지고. 아니, 그렇게 차면 돼요, 그렇게 차면.
그냥 볼도 쉽게 차면 돼.
저러고 누구 얼마 정도 우악스럽게 할 필요 없는 거 아니고.
나도, 나도 보면은 난 볼터치가 많지 않아. 보면은 어, 쉽게 하면 돼.
아, 이게 저는 수비 좋아하지만은 그 뭐고 백날 드리블 잘 치는 사람보다 그냥 쉽게 쉽게 주는 사람이 더 맞기 싫어갔어요.
그게 얘랑 나랑 맞는 거야, 재윤이랑. 얘는 얘랑 나랑 원투터치 골 넣잖아. 어렵게 안 가도 돼. 근데 이제 젊은 친구들이 있는 팀은 어쩔 수 없고.
개중에 잘하려 해요, 잘하려.
음.
맨날 지 하고 싶은 것만 하나 애들이면은 백날 그런 애들이 이십 년 해도 안 늘고.
되게, 되게 쉽게 갈 수 있는데 어렵게 가는 거야.
오, 그래. 전 대전에서 볼 찰 때 요거 보고 조금 뭐 이건 뭐 비슷한데 오. 한 일곱 명, 여덟 명 돼도 무조건 저 라인 안에서 인사이드로 슛은 룰이 이거 있거든요.
응.
그러면 사람 바글바글한데 들어가요. 어찌어찌 들어가요.
음.
근데 그렇게 해놓으니까 쓸데없는 거기서 드리블 치잖아요. <laughs> 메시, 메시가 와도 막혀요.
주고, 그래.
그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애들이 착하니까 그래도 재밌어 봐. 애들이 위치 선정이.
어우, 쟤랑, 아, 나이스.
아, 대한이 나이스 페인팅. 화이팅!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어, 우리는 리턴을 하잖아. 저쪽 팀은 리턴이 없거든.
아, 안 보이면 리턴 주면 되는데.
어, 리턴이 없어. 와, 꺾었다.
에이, 저건 그렇지.
아, 까비! 대한이 좋아하는 거였는데.
대하이 오면 안 나왔어요. 대항이 안, 안
야, 재윤아. 재윤아, 꺾지 마. 나이스.
오! 나이스 패스! 아, 아, 박재근 씨.
재근이 왼발이.
음. 재근이 원래 공격 서는 애가 아닌데.
아, 근데 재근이 형도 약간 올라온다 스타일인데.
어, 위치 선정이 좋아서.
살짝 좀
<laughs> 재근아, 내가 이따 술 살게, 내가 살게. 아, 오케이, 리컨, 좋고. 반대 뛰었어야지. 계속 가누, 가운데로만 팔라 그러니. 재근이 개고생하잖아, 지금.
에헤이.
우와. 야, 팔칠이 축구 잘한다. 그지?
형이 팔십일.
팔칠일이 축구 잘하네. 재근이 팔칠, 나 팔칠, 여기 서현씨 새로 들어온 친구 팔칠.
일단 행위 팔십일이면 그 맞는, 맞는 얘기고.
재근이가 자리 진짜 잘 잡네. 바로 줬어야지. 됐다.
우와,
우와!
장호, 장호, 너, 장호, 아, 장호. 종훈 퇴장!
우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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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대충 아니야.
나이스 펜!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이 분! 아, 좋다. 와. 맞고! 어. <laughs>